안녕하세요. 전 오십 대 여자입니다. 돈 앞에선 부모 형제도 없다더니 제가 참 저게 사람인가 아니면 사람의 가죽을 뒤집어 쓴 짐승인가 싶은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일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남편은 위로 형이 하나 있습니다. 참 결혼하고도 많이 느꼈지만 시부모님은 아주버님을 그렇게 예뻐하셨지요. 지금 남편과 어떻게 결혼까지 했었냐면 제가 먼저 남편에게 결혼하고 싶다고 말을 했어요. 그런데 분명 남편과 저는 진심으로 서로를 깊이 사랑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남편도 제 말에 당연히 뛸 듯이 기뻐할 줄 알았는데 청혼을 거절하더군요. 뭐랄까 배신감도 느껴지고 연애하기에만 적당한 여자 취급을 받는 것 같아 눈물이 뚝뚝 흘렀죠. 그런데 남편이 그때 말해주더군요. 자기는 괜찮은데 사랑하는 저마저 자신과 같은 취급을 받게 될까 너무 두렵다고 말이에요. 그때 남편의 성장 배경을 듣게 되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차별이 심한 분이셨어요. 항상 우리 장남, 우리 장남 하시며 둘째 아들인 제 남편을 무시하셨죠. 어떻게 그렇게 세세하게까지 기억하나 싶을 정도로 남편은 자신이 차별받고 자란 상황들을 명확히 기억하고 있더군요. 심지어 저희 남편은 학비까지 벌어서 대학을 갔더라고요. 진짜 아득바득 살아왔다고 했습니다. 아주버님은 공부에 흥미가 없으셨던 것인지 아니면 머리가 나쁘셨던 것인지 공부를 못했다고 해요. 시부모님이 아무리 지원을 해줘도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수준이었나 봅니다. 그리고 제 남편에게 동생이 형보다 잘나면 얼마나 잘났다고 형의 기를 죽이냐며 명문대에 붙은 것도 형의 기를 죽인다고 반대하셨대요. 그런데 남편은 돈을 벌어 대학 졸업하는데 온 힘을 기울였던 것이죠. 그 어려운 환경에서도 남편은 성실하고 똑똑한 사람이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습니다. 매번 네가 뭐가 그리 잘난 사람이냔 말을 부모로부터 들어왔는데 그게 한이 되었는지 제 남편은 정말로 잘난 사람이 되었어요. 항상 밝게 웃어서 몰랐었는데 그런 상처가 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해서 듣는 내내 가슴이 아팠어요. 저는 집에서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막내딸이었거든요.
전 당신만 있어도 된다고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자 설득했고, 남편은 이런 저라도 괜찮으면 당연히 좋다며 우린 그렇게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결혼 과정도 순탄치 않았어요. 남편은 시댁에서 처음 결혼한 것이었어요. 장남 먼저 장가 보내고 결혼을 하라고 하셨었는데 그 당시 아주버님은 결혼에 대한 생각이 없었는지 동생 먼저 보내시라 편을 들어주어 우린 겨우 결혼할 수 있었죠. 아주버님이 자기 편을 들어준 적은 그때가 처음이라고 하더군요. 평소엔 집에서 개보다 못한 취급을 한다고 합니다. 남편은 저희 부모님을 오히려 제 부모보다 더 깍듯하게 대해주었어요. 저희 집에선 사위인 남편을 정말 좋아하셨죠. 돈도 잘 벌고 딸내미 고생도 시키지 않는 제 남편은 백년 손님이었거든요. 그렇게 몇 년 흐르고 아주버님은 나이가 한참이나 어린 여자를 어디서 데려온 건지 불에 콩 볶아 먹듯 서둘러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저 진짜 서운하고 해도 해도 너무하다 싶었던 일을 겪었어요. 저와 신랑이 결혼할 때 저희 처가에서 지원을 많이 해줬어요. 남편은 시댁에서 땡전 한 푼도 도와주지 않더라고요. 남편은 그걸 지금까지도 많이 미안해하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 가면 귀한 며느리 대접 받으면서 잘 살 텐데 괜히 자기 같은 남자에게 시집와서 당하지 않아도 될 꼴을 막 당한다고 하면서요. 직업도 없이 집에서 백수 생활만 하던 아주버님이 결혼을 준비하자 당시 이억이 넘는 돈을 들여 집도 해주고 이제 가정을 꾸리니까 아주버님 앞으로 가게도 하나 차려주더군요. 우리 남편도 배 아파 낳은 자식일 텐데 기가 차서. 저희 시부모님이요. 부유하세요. 아버지는 회사원이신데 어머니가 부동산을 잘 굴리셔서 그런지 진짜 몇십억 대의 자산가세요. 완전 땅 부자, 알 부자 이런 사람들이요. 평소 가진 재산에 비해 많이 검소하게 생활하시기도 했고 저희 결혼할 때도 아무런 지원이 없으셔서 구두쇠시구나 했었는데 그냥 차별을 한 거였습니다. 제 남편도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자기 배 아파 낳은 자식인데 어쩜 그렇게 매정하게 구는지 저희 남편 그 일 이후로 시댁의 발길을 딱 끊었어요.
아주버님은 그런 지원을 당연하다는 듯이 받고 앉아있고 남사스럽게 사고쳐서 결혼하게 된 나이 어린 형님은 그런 아주버님을 믿고 제게 하대하며 반말을 찍찍 내뱉었었거든요. 제 남편은 가족을 참 끔찍히도 여기는 사람입니다. 결국 아주버님 부부의 어이가 없는 행동에 못 이겨 남편은 시댁의 발길을 끊겠다 선언했고, 좋아하는 큰아들 품에 끼고 영원히 살라고 이제 없는 아들로 쳐달라고 부탁드리더군요. 사실 결혼 생활을 하면서 시부모님께 제가 잘하려고 노력을 참 많이 했는데도 잘 안 되었어요. 매번 트집에 짜증에 아주버님이 좀 오냐오냐 자라서 부모님께 함부로 대하기도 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 부부에게 하소연을 하고 정말 안 좋은 감정을 담는 쓰레기통 취급을 해서 저도 상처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렇게 선언을 한 이후 남편은 정말 시댁의 발길을 끊었고 정말 최소한의 연락만 주고받았습니다. 그 사이 우리 사이엔 예쁜 공주님 두 명이 태어났죠. 남편과 저 둘 다 가지고 있는 직업이 괜찮았고 저희 친정도 여유가 있었던 집안이었기에 우리 가족은 정말 저희 친정 식구들과만 교류하고 만남을 이어가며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우리 공주님들은 태어나고 나서 단 한 번도 할아버지 할머니를 본 적이 없어요. 평화로운 날이 지속되던 어느 날 저와 남편이 사십 대 중반이 되었을 때 시어머니께 뇌졸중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반신이 마비가 되셨어요. 시아버지는 아주버님께 이제 함께 살자 얘기를 했었나 봅니다. 당연히 부모로서 해준 것이 얼만데 하는 심정이셨겠죠. 그런데 아주버님께서는 와이프가 몸이 안 좋아서 지금 당장은 안 될 것 같다 하시며 거절하셨대요. 그래서 시아버지가 저희 부부에게 연락을 한 모양이더라고요. 솔직히 솔직한 심정이야. 저희가 부양을 하고 싶었겠습니까? 그것도 순수한 마음으로요. 예전 시댁과 활발한 교류가 있었을 때 받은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았었고 저나 남편이나 제대로 된 사과 한번 받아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와서 부양하라니요. 그토록 뻔뻔할 수가 없더라고요. 남편도 이하 동문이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어쩔 수 없이 시어머니를 요양병원으로 보낼 수밖에 없으셨어요. 시아버지도 몸이 정정하실 나이는 아니셨으니까요.
아무리 남편과 제가 시부모님께 감정이 나쁘다고 해도 부모 자식 간의 인연은 하늘이 점지해 주었다 하여 천륜이라고도 하는데, 내심 잦은 빈도로 술을 마시며 한숨을 쉬는 남편의 동그랗게 말린 등을 보다 못한 저는 남편에게 권유했습니다. 여보, 당신이 차별당했고 그 차별이 나에게까지 이어져서 부모님을 용서하지 못하겠단 거 내가 잘 알아. 하지만 지금 당신 마음 불편하잖아. 정말 저러시다 갑자기 돌아가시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그때 가서 우리 땅 치면서 후회하지 말자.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그래도 요양병원에 얼굴도 비추고 지금까지 보지도 못했던 우리 공주님들 얼굴도 보여드려야지. 우리 아이들도 아빠를 낳아주신 부모님이 누구인지 알아야 할 것 아냐. 하며 설득했고, 전 정말 몇 년 만에 시부모님을 뵐 수 있었습니다. 요양병원에 도착했어요. 보지 못했던 많은 시간 속에 시아버지는 예전 정정하신 모습에 비해 많이 야위셨고, 어머니는 자신의 몸의 절반이 마비되어 정상이 아니게 되었다는 것에 대한 충격과 애지중지 기른 큰아들의 외면을 받았단 심리적인 타격이 크셨는지 정말 반쪽이 되셨더군요. 시아버지는 저희가 올 거란 사실을 예상하지 못하셨는지 깜짝 놀란 듯한 얼굴이셨어요. 그 두 분을 보고 있으니 마음이 정말 안 좋았습니다. 인사를 드리고 병원을 나설 때 시아버지가 다급히 따라 나와서 다음에도 얼굴을 보여주면 안 되겠냐고 부탁을 하시더군요. 원망스럽게만 생각했던 두 분이 이렇게 작고 초라해진 모습을 보니 저도 사람인지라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어요. 남편은 시어머님 병원을 갔다 온 뒤에 생각이 더욱 많아진 듯 보였어요. 날이 갈수록 수심이 깊어지는 듯 했죠. 저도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고작 두 명 있는 자식에게 버림을 받은 듯한 모습이 눈에 아른거렸거든요. 그로부터 며칠 뒤 남편에게 할 얘기가 있다며 술 한잔을 하자 청했어요. 그러면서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시부모님 모시고 사는 건 어때? 라고요. 남편은 정말 깜짝 놀라더군요. 갑자기 왜 그러냐며 묻길래 전 여보, 당신 부모님 지금부터 사시면 얼마나 더 사시겠어. 물론 이건 지극히 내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당신이 내키지 않으면 거절해도 상관없어. 나도 시부모님이 당신에게 잘해줬다곤 생각하지 않아. 오히려 정서적 학대에 가깝지. 그래도 우리 남편 번듯하게 잘 자라서 이렇게 예쁜 마누라 얻고 토끼 같은 공주님들도 생겼잖아. 나도 이제 부모가 되어보니까 지금 심정이 어떨지 조금 이해가 돼. 자식이라곤 단 둘인데 지금 아주버님은 연락도 잘 안 받는다며. 시부모님은 지금 어머님의 몸 상태 때문에 힘든 것도 있지만 정말 마음도 많이 다치셨을 거야. 당신 그때 이후로 시댁이랑 인연도 끊고 지냈잖아. 나중에 후회하지 않겠어? 나도 정말 많이 고민하고 내린 결정이야. 우리가 모시고 살자. 라고 말이에요. 남편은 잠시 할 말을 잊은 듯 철 멍하니 쳐다보더니 눈물을 뚝뚝 흘리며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당신이 우리 엄마 아빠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나도 갚을 기회 줘야지. 우리 그동안 받은 상처는 묻어두고 시부모님이랑 잘 지내보자. 잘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하며 남편을 꼭 껴안아 주었어요. 다음날 요양병원으로 찾아가 시어머니와 시아버지를 저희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처음엔 괜찮다고 완강히 거절하셨지만 결국 따라 나오셨어요. 저희 집에 들어오시면서도 두 분은 어리둥절해 하시면서 저희 부부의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하셨죠. 미리 치워놓은 빈방에 짐을 풀었고 시아버지께 말했습니다.
아버님, 몸도 편치 않으시잖아요. 갑작스럽지만 제가 아버님이랑 어머님 모시고 살게요. 오늘부터 저희 집에서 여섯 식구 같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 원래 사시고 계셨던 집은 천천히 정리하기로 하고 이제 여기가 내 집이다 하고 편하게 지내세요. 어머님도 몸도 불편하신데 아버님이 돌보시다 병나면 그땐 어쩌시려고요. 아시겠죠? 더 이상 거절하지 마시고요. 라고요. 어머님은 뇌졸중으로 인해 말을 잃으셨지만 으어으어 하시며 우시는 것을 보니 고마워하는 듯 보였습니다. 시아버지는 저와 남편을 앞에 앉혀놓고 눈물을 흘리며 사죄하셨어요. 사실 그 정도 나이를 드셨고 가부장적이고 차별을 일삼았었던 부모라면 자식에게 고개 숙이는 일 자체가 엄청나게 힘드실 텐데 진심으로 사죄하시더군요. 미안해. 내가 너무 미안하다. 내가 그동안 네 엄마랑 같이 새아가랑 너에게 무슨 짓을 한 것인지 모르겠구나. 우리가 너무 멍청했어. 정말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하시며 미안하다는 말만 되풀이하셨죠. 아버님, 저희에게 많이 미안해하실 것 알고 있어요. 저희도 마음 상한 일이 많았기에 그 앙금은 너무 깊어서 아예 없던 일로 만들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묻어둘게요. 전 우리 남편이 상처받았다는 이유로 나중에 후회를 할 수도 있는 일을 하는 것을 두고 보지 못할 뿐이에요. 저와 제 남편에게 많이 미안하시다면 태어나서 이제 친할아버지와 친할머니의 존재를 알게 된 손녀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세요. 라고 달랜 뒤 남편과 시부모님 셋만 남겨놓고 먼저 방을 조용히 나갔습니다. 그렇게 저흰 급작스럽게 여섯 식구가 되었어요. 저는 정말 순수한 호의로 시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라 시부모님께 바라는 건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주버님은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시더군요. 뻔히 시부모님이 저희 집에 계신 것을 알면서도 코빼기도 비추지 않았어요. 가뭄에 콩이 나듯 찾아왔죠. 시부모님은 그래도 큰아들이라고 저희 눈치를 보실 필요도 없으신데도 눈치 보며 기다렸는데 와이프가 아프다, 아기가 아프다 하면서 해외로 여행이나 다니고 여행을 다녔음 티라도 내지 말던가. 나이가 어려 철이 없는 형님은 떡하니 프로필 사진으로 해놓질 않나. 진짜 자식 농사를 어쩜 저렇게 지었을꼬 싶었어요. 아주머님이 찾아오셨을 땐 항상 시아버지께 돈을 달라 요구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아니, 시부모님이 가게도 차려줘, 집도 해줘, 뭐만 했다 하면 축하한다 하고 미리 현금이며 건물이며 증여한 재산이 얼만데 그만큼이나 가져가 놓고도 모자란 건지 욕심이 많은 건지 나중엔 시부모님이 불쌍할 지경이더군요. 그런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시부모님의 태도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순간 점차 저희에게 살갑다고 해야 하나, 부드러워졌다고 해야 하나, 태도가 변하시더라고요. 저희 딸들을 양손에 잡고 함께 놀이터도 가고 맛있는 것도 사 먹으러 가고 시어머님도 불편하신 몸으로 집안일도 조금씩 도와주고 저희 가족에게 잘해주시기 시작하셨고 그때부터 아주버님이랑 삐걱거리기 시작하셨죠. 시부모님은 아주버님께 이미 증여해버린 재산은 어쩔 수 없다지만 더 이상의 지원은 하지 않으시려고 하셨어요. 그때마다 아주버님은 찾아왔고 시부모님 방에서 고성이 오가서 저희 부부가 몇 번이나 뜯어말리기 위해 들어가곤 했습니다. 아버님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완강하게 지원해달라는 부탁을 거절하시더군요. 저희로서는 의아했죠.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아주버님과의 관계는 파국으로 치닫았습니다. 옛날이라면 상상도 못할 그림이 되었죠. 그러면서 어느새 시부모님을 모시기 시작한 지 십이 년째가 되던 해 시어머니가 급성 심근경색에 의해 갑작스럽게 돌아가시게 되었고 시아버지도 수개월 이내에 시어머니를 따라가셨습니다.
생전에 금슬이 그렇게 좋으시더니 이내 따라가시더군요. 그런데 진짜 깜짝 놀랐던 것은 시부모님의 각종 보험들의 수익자를 제 남편으로 변경해 놓았더군요. 두 분 보험금을 합쳐서 십오억 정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분께서 생전에 유산에 대해서도 변호사에게 미리 유언장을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유언장에는 가지고 있었던 십억 상당의 건물과 이억 상당의 땅과 삼억가량의 현금을 오롯이 저희 부부에게 넘긴다고 적혀 있었죠. 그리고 저희 부부 앞으로 편지도 한 통 써놓으셨었는데 그 편지 속 내용은 아주버님이 성인이 되고 난 이후 결혼자금과 사업자금 그리고 미리 증여한 건물들이 적혀 있었고 그 외에도 저흰 몰랐는데 아주버님이 그렇게 받은 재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도박을 하다 빚을 지고 있더군요. 그래서 현금으로 오억 정도 도와줬다며 총 이십억 정도의 재산을 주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러시며 자기들이 얼마나 어리석어 저와 남편에게 상처를 준 것을 이렇게나마 사과한다고도 쓰여 있었고 그렇게 모질고 정없이 굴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부양해 주어서 고맙다며 적혀 있었죠. 그리고 혹시 그러길 바라지는 않지만 아주버님이 그때까지도 어리석게 재산을 요구하며 유산을 분할해달란 소송이 들어온다면 이 편지를 사용하라고 적혀 있더군요. 저희는 참 얼떨떨했습니다. 당연히 편지는 저희 부부 개인 앞으로 왔기 때문에 공개되지 않았으나 유언장이 공개되자 아주버님은 길길이 날뛰셨고 자기 몫을 내놓으라 악을 쓰기 시작했죠. 그리고 시부모님께서 바라시진 않았으나 예상하셨듯 저희가 받은 유산을 가져가기 위해 소송을 시작하셨어요. 아무리 돈 앞에 부모고 형제고 없다지만 시부모님이 돌아가신 지 얼마나 지났다고 눈에 불을 켜고 돈돈돈 거리는지 진짜 기가 차서 돌아가셔서 곁에 없어졌지만 시부모님이 참으로 안타까웠습니다. 하늘에서 얼마나 가슴을 치실지 눈에 훤하더군요.
소송을 건 아주버님은 당연히 패소하셨습니다. 생전에 미리 증여해준 재산도 유산의 일부로 치부했고, 미리 증여한 유산들도 증여하지 않았다면 시부모님이 들고 계셨을 재산이라 여겨 시세도 현재로 바뀌었거든요. 일단 이미 지난 시절 이십억이란 큰 돈을 주었기 때문에 시부모님의 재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갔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유언장에 나온 총 십오억이란 유산은 올곧이 저희의 소유로 인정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시부모님의 보험금은 상속재산이 아닌 고유재산으로 보기 때문에 보험금 십오억 또한 저희 몫의 재산이 되었습니다. 아주버님은 그 뒤로 태도를 바꾸어 도박빚을 갚아야 하니 돈을 빌려달라 사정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큰 소리치며 핍박만 일삼던 아주버님이 납작 엎드려 비는 걸 보니 돈의 힘이 무섭긴 하더군요. 남편은 아주버님을 외면했어요. 아마 그게 남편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복수였던 것 같네요. 갑작스런 가족과의 이별과 갑자기 떨어진 엄청난 재산에 저희 눈은 휘둥그레졌고 아직까지도 실로 적응이 되질 않고 있어요. 남편은 이게 모두 제 덕이라고 하더군요. 평생 가슴 한켠에 원망과 미움의 덩어리를 가지고 살 뻔했었는데 제가 한 제안으로 인해 십 년간 부모의 사랑이란 걸 받아보니 용서할 수 있었고 더 나아가 부모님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었다며 이 돈은 제 몫과 다름없다는 말을 하며 제게 주었습니다. 전 아직 얼떨떨합니다. 그저 사랑하는 사람이 커다란 슬픔에 빠지질 않길 바랬을 뿐인데 아직까지도 아주버님과 어린 형님은 머리를 숙이며 제게 돈을 빌려달라 간청하곤 해요. 물론 저도 남편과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부모님을 모셨던 십 년간 실시간으로 아주버님의 행동에 상처를 받으시던 모습을 봤더니 빌려주고 싶지도 더 이상 엮이고 싶지도 않아요. 갑자기 엄청나게 재산이 불어나게 되었지만 모든 슬픔과 아픔을 딛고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